포도즙이 생포도보다 더 좋을까요? 아니면 생포도가 진짜일까요? 포도즙과 생포도의 차이 TOP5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식이섬유 함량. 생포도는 껍질과 씨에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포도즙은 거의 없어요. 둘째, 당분 함량. 같은 양이라도 포도즙은 더 농축돼서 당분이 훨씬 높을 수 있어요. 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은 주의. 셋째, 포만감 차이. 씹어먹는 생포도는 포만감이 오래가지만 포도즙은 마시면 금방 허기져요. 넷째, 영양소 보존력. 생포도는 비타민C 등 열에 약한 성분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지만 포도즙은 제조 과정에서 일부 손실될 수 있어요. 다섯째, 섭취 편의성. 포도즙은 바쁠 때 간편하게 마시기 좋고 생포도는 씹는 재미와 함께 천천히 즐길 수 있어요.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알고 먹으면 더 건강하겠죠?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과일 지식도 놓치지 마세요.